반갑습니다. 배우니마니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어떤 사람을 향한 자기 목적을 다 이루고 심리적 지배를 멈추려고 할 때 이제껏 그들에게 당했던 사람의 반응과 변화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대체로 사람들은 자신이 주도적으로 사건을 해결하고 상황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이것을 부정당하고 거부당함으로써 상대의 말에 따라 그가 바라보는 시선과 똑같이 바라봐야 하고 그가 상황을 해결하는 것과 똑같이 해결해야 하며 그가 상황과 사건을 해석하는 것과 똑같이 하도록 강요받는다면 그것이 바로 심리적, 정서적 지배 즉 가스라이팅입니다. 그 강요가 노골적이든 은근한 것이든 점점 익숙해져 버리면 한 인간을 어느새 나약하고 수동적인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어떻게 해야 해? 이제 무엇을 해야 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데? 이럴 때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 건데? 왜 이러는지 알려줘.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모든 것을 자신을 심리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상대만 바라보며 상대의 답을 바랍니다. 혹시나 실수할까봐, 틀렸을까봐, 또 혼날까봐 등의 심리적 나약함과 압박감으로 그 사람은 강요를 하는 상대에게 점점 의존하게 됩니다. 상대의 입만 보며 답을 내리는 상대를 점점 우러러보게 됩니다. 상대의 결정이 틀렸는지 미숙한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상대가 지시한 것을 무조건 따릅니다. 상대가 칭찬해주고 좋아해주고 호의적인 것에 강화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사고하여 판단하는 힘도 점점 떨어지고 자기의 생각은 어느 순간 멈춰버린 채 상대가 하라는 대로만 하게 됩니다. 꼭두각시처럼 움직입니다. 그러다 조금이라도 실수를 했거나 상대가 의도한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는 언제나 자신에게 화를 내고 자신의 탓으로 몰아세우는 상대에게 쩔쩔매면서 후회하고 자책합니다. 인간에게 있는 자유의지는 사라지고 오직 명령에 복종하면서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억압과 혼란스러움은 점점 커져갑니다. 나르시시스트들에 대한 두려움은 분노로 이어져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통제하기 어려울 정도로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수동적이고 의존적인 사람이 상대를 더욱 심한 나르시시스트로 만들지 않을까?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그 사람을 더욱 수동적이며 의존적인 사람으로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그들의 관계는 서로 엉켜버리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에게 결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전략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환경과 주변 사람이 자기에게 강화를 하도록 수동적으로 기다립니다. 자발성과 자기주장이 없고 다른 사람의 욕구와 욕망에 쉽게 순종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 삶의 절대적 존재가 되어갑니다. 마치 아이가 엄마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하듯 말입니다. 엄마가 없으면 아이는 불안해서 소리내어 웁니다. 이처럼 엉켜버린 관계에서 한쪽은 끊임없이 상대에게 의존하고 그 상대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움직이는 상대에게 종속되어 있으니 자신은 어떤 책임도 질 필요가 없으며 덕분에 자신의 좁은 세상은 엄마 품처럼 편안하고 안락합니다. 나약한 아이가 부모를 믿고 까불고 나대는 것처럼 상황에 맞지 않게 당당합니다. 이런 강화가 병리적으로 진행되면 자기의 성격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기를 객관화시키지 못해 자기 주제를 모르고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착각합니다. 부모는 자식이 아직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모든 것을 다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못해준 무지막지한 부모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부모는 그렇게 자식을 돌봅니다. 그러나 대체로 이 시기를 훌쩍 지나도 어떤 부모는 여전히 보살펴주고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익숙해진 생각과 몸짓들이 이미 자동적으로 뇌에 각인되어 버린 부모, 특히 엄마는 자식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그렇게 합니다. 챙겨주고 자식보다 앞서 모든 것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식의 어떤 문제도 해결해 주려고 애씁니다. 그것이 자식에 대한 부모의 의무이고 책임이라고 여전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자식은 사춘기를 넘어서면서 자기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세상에는 의외로 많다는 것을 알기 시작합니다. 친구들과의 시간이 더 즐겁고 그들만의 언어들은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해줍니다. 그러나 부모는 언제나 자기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습만 눈에 들어와 불편해집니다. 부모가 자신을 챙겨주고 보살펴주는 안락함이 좋으면서도 부모가 계속 간섭하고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는 것에 귀찮고 싫다는 것을 온몸으로 드러내며 냉정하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얼굴을 붉히며 부모를 경멸하기까지 합니다. 뭐래? 왜 저러는 거야? 창피해 죽겠어. 나를 좀 보지 말고 엄마 아빠를 좀 봐요. 세상이 변하는데 변하는 세상에 쫓아가지도 못하고 옛날 사람 아니랄까봐. 무슨 말인지도 알아듣지도 못해. 아휴, 답답해서 말이 통해야 말이지. 제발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왜 상관이냐고. 할 일이 그렇게 없어? 나 좀 내버려둬. 엄마 아빠 인생이나 잘 사세요. 라고 밀쳐대며 급기야 부모를 공격합니다. 그때의 모습은 자기 세상을 주도적으로 자기가 책임지며 살 것처럼 의기양양합니다. 그러다 정작 자신이 힘들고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면 마치 순한 양처럼 아주 어릴 때의 아기처럼 부모 등 뒤로 슬그머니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부모 하자는 대로 따르겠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때 부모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 자식이 이제 그때의 내 아기로 돌아왔구나. 그래, 우리 뒤에 가만히 숨어 있어. 내가 다 해결해 줄게. 하며 마치 전두지휘하는 씩씩하고 용기 있고 자신감 넘치는 전장의 장군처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투를 벌입니다. 자식을 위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부모가 바라는 자식으로 만들기 위해 친구 문제, 학교 문제에도 직접 참견하고 관여합니다. 성적을 관리하고 관련된 정보를 검토하면서 모든 시간표를 세팅합니다. 그리고 자식을 위해 자기 시간 거의 전부를 쓰는데 주저함이 없어집니다. 어떤 부모는 자기 시간을 전부 쓰지 못한 것에 죄책감을 느끼며 자식에게 미안해합니다. 이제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무엇을 못하랴 라고 생각하며 자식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끌고 갑니다. 슬그머니 부모 등 뒤에 숨어서 부모가 하자는 대로 부모가 뿌려놓은 돈에 따라 이리저리 정신없이 다니면서도 온갖 대접까지 받는 자식은 부모가 만들고 이끄는 길대로 졸졸 따라갑니다. 부모는 자식의 인생까지 챙기느라 더욱 분주합니다. 자신이 살아온 경험과 지식 그리고 정보들을 총동원하여 자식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어갑니다. 오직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착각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사람들과 만나고 자식을 위해서 그들과 정보를 나눕니다. 자식을 위해서 시간을 마구 쓰고 자식을 위해서 돈을 마구 씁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느라 정작 부모인 자기 삶은 내팽개쳐 버립니다. 이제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식과 동일시하여 자식의 고통, 자식의 슬픔, 자식의 기쁨, 자식의 분노, 자식의 두려움도 같이 느끼며 웃다가 울다가 합니다. 시간은 그렇게 흘러갑니다. 이제 자식 인생의 어느 중요한 선택에 대한 책임도 부모의 것이 되고 자식의 인생도 부모의 것이 되어버립니다. 자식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은 부모인 자기 삶의 첫 걸음이 되고 부모인 자기 생각과 달리 자식의 인생이 삐거덕거리는 것 또한 부모의 불행이 됩니다. 그로 인해 자식보다 더 힘들어합니다. 자식이 스스로 짊어져야 할 어떤 책임의 자리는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까지 아기의 모습으로 부모 등 뒤에 숨어만 있던 자식은 슬그머니 웅크리고 있던 몸을 펴고 나서 무례하고 위협적으로 부모 앞을 가로막습니다. 이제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관심 끄라고요. 목소리 높여 선언합니다. 이때 두 가지 부모 유형이 있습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이 독립을 원하는 선언에 이제까지의 자기 역할을 훌훌 털어냅니다. 늦게나마 자기 삶을 추스르며 홀로 일어섭니다.
그러나 어떤 부모는 이제껏 자식을 조종한 나르시시스트적 중독성을 버리지 못하고 아직 채워지지 않은 자기 욕망을 위해 계속 심리적 지배를 하려고 시도합니다. 혹은 자기 우월감과 존재감을 회복하려고 주변에 또 다른 나약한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때 시작됩니다. 나약하고 수동적이며 지나치게 의존적이 되어버린 어떤 자식은 그렇게 부모를 밀어내놓고도 그럼에도 부모가 자신을 예전처럼 계속 바라보기를 기대합니다. 부모가 다른 자식에게 혹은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옮겨가는 것을 못 견뎌합니다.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며 부모와의 정서적 분리에 불안해합니다. 부모에 대한 양가 감정은 커져가고 더욱 혼란스러워합니다. 겉으로는 부모를 심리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공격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부모가 돌봐주기를 원합니다. 이제 자기 보고 어떻게 하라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무기력감과 열등감에 무엇을 스스로 시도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반복된 좌절을 느끼며 사회적으로 점점 고립되어 갑니다. 사회적 관계망은 좁혀져 가고 극도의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부모에게 다시 매달립니다. 순한 자식으로 말 잘 듣는 자식의 모습으로 그런 척하면서 부모 곁에 머물려고 애씁니다. 심리학의 여러 연구들은 대체로 상호교류적 측면에서 특히 부모와 자녀는 서로 상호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부모도 자식에게 영향을 받고 자식도 부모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피드백을 주고 자식도 부모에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주며 긍정적인 교육 효과를 내게 합니다. 그러나 어떤 부모는 자녀와 관계가 자꾸 어긋나고 삐그덕거리면서 부정적 교육 효과를 일으킵니다. 부모도 사람인지라 부모에 따라 자식이 영향을 받는 것처럼 부모도 자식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호성은 사람과의 관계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상대를 보면서 자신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가끔 어떤 사람은 자기 부모가 누가 봐도 부당하고 가혹하게 자신을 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좋은 사람이었다고 기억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부모였다고 해도 자녀가 부정적으로 부모를 바라보고 해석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의 상호관계도 각자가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른이 될수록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릴 적 부모와의 관계로부터 벗어나 스스로 자신의 삶을 재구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만일 길고 긴 나르시시스트의 심리적 지배에서 벗어나면 당했던 사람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스스로 홀로서기를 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생각보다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다양한 감정들이 충돌하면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인생을 헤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자기 삶을 책임져야 할 자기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다시 나르시시스트의 심리적 지배를 스스로 원해 그들에게 돌아가 그들의 지배 아래서 살기를 원하면 점점 은둔형 외톨이처럼 사회적으로 더욱 고립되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이들의 위험성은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나이가 들어 힘이 약해졌을 때 이제 그 자식은 누구보다 더 부모를 지배하고 조종하며 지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부모를 함부로 다루는 결국 또 다른 나르시시스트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관계는 상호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배우니마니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배우니마니는 여러분의 유쾌한 하루를 응원합니다.